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뭐가 맛있어요?
어디 주소?
오렌지 주스야?
네.
오렌지 주스 하나 주세요.
네. 저도요. 아니에요?
오렌지 주스 여기 있잖아요.
왜?
오렌지 주스 있다고 했잖아요. 아, 그건 사과 주스인데? 그거 주세요.
음.
밑에 여기 있잖아요. 오렌지 주스 여기.
요, 요거, 요거.
아, 그거 맛있어요?
음.
네, 그럼 그걸로 계산해 주세요.
네. 네. 해주세요.
네, 계산해 주세요.
어, 저, 뭐지? 어디 봐.
한 개 한 개씩 들어서 계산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계산해 주세요. 얼마예요?
뭐, 저, 그, 어디 봐.
오천오십 원요?
네.
네, 여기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거스름돈 남겨주세요.
여네.
네, 안녕히 계세요.
빨리 와.
네, 또 오세요 해야지.
또 오세요.
네.
아빠.